대한부인회 평생교육원이 올 봄학기에도 수강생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평생교육원 23일 대강의실에서 개최한 2025 봄학기 종강식 및 작품 발표회에 참가한 수강생들은 저마다 대한부인회 평생교육원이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켈리 류 원장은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라고 할 수 있다면서 출생, birth를 의미하는 B와 죽음, death를 의미하는 D 사이에 C는 바로 선택, choice라고 강조했습니다. 류 원장은 평생교육원은 단순히 지식을 배우는 곳이 아니고 행복을 찾고 자신감을 회복하고 정신적, 정서적, 육체적으로 더욱 건강해지는 곳이라며 바로 대한부인회의 평생교육원에서의 수강은 최고의 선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인생이 다시 밝아지는 공간이 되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귀한 시간을 대한부인회 평생교육원과 함께 하기로 선택해 주신 여러분께 저는 진심으로.
박명래 이사장도 인도 간디의 말을 인용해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 살고 평생 살 것처럼 배우라는 말이 있다며 여러분들도 평생 배움과 호기심을 멈추지 않기를 바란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호기심이 많은 사람은 항상 살아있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배움을 멈추지 마시고 호기심을 멈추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더 아름다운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연희 부이사장도 배움의 열정을 갖고 평생교육원에 참여해준 여러분께 아낌없는 박수와 감사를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신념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부럽습니다. 부럽고 또 제가 이렇게 오늘 와서 보니까 머리에 이렇게 띠를 묶으신 분들 있죠?
피터 안사라 역시 어렸을 때 폴라로이드 카메라 매력에 빠진 뒤 17살 때 첫 카메라를 구입해 평생 배우고 익혀 이제는 국제사진전에서 입상을 할 정도로 실력이 늘었다는 이야기를 하며 평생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교육이라는 마음이 있으면 무엇이든 가능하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제 생각에는 바로 이 대한부인회 평생교육원이 바로 이러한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And you've shown that.
지난 4월부터 10주간의 일정을 마치고 종강식 발표에 참석한 학생들은 다소 서툴고 투박하고 틀려도 평생교육원에서 배운 실력을 마음껏 뽐내며 행복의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신도형 종대물원 전 대한부인회 이사장과 조승주 전 타코마 한인회장 등 한인사회 지도자들도 난타반에 들어가 북과 장구를 배운 뒤 발표에 참석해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서예화, 수채화 등의 작품은 대강의실 주변으로 전시된 가운데 열린 수료식에서 강춘자, 한홍희, 이훈석, 이종혜, 김명주, 윌리엄 백, 박영숙 씨가 우수학생으로 선정돼 상을 받았습니다. 사회를 맡은 김정훈 목사는 드럼반이 우수학급으로 첼로 강사를 맡았던 아그네스 박이 최고의 봉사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발표에선 에스더 김 강사가 맡았던 난타반에 이어 김경숙 이사장 등이 수강생으로 참여한 첼로반의 연주회, sing-along 연주가 펼쳐졌습니다. 기타와 키보드, 라인댄스, 수채화 등의 작품은 동영상으로 대체돼 발표됐습니다. 평생교육원 소감 발표에는 박영숙 씨가 은퇴한 뒤 기술도 취미도 없이 따분한 삶을 살다가 대한부인회 평생교육원을 알게 돼 등록하고 삶의 의욕과 생기가 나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한복을 입은 외국인 사라바이 씨는 한국어를 너무나 배우고 싶어 평생교육원에서 공부했다며 한국말을 배워 한국에 가고 싶다고 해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대한부인회 평생교육원은 스마트폰 반의 경우 오는 7월 7일부터 8월 8일까지 특별 여름 클래스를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가을 학기는 오는 9월 8일부터 11월 15일까지 실시됩니다.